자, 집합이 있어. 정의역은 어떻게 돼요? 마일에서 3이고 y는 2에서 6이래. 그럼 너가 이렇게 만들면 돼. 뭐냐면 요게 마이너스 1부터 3이고요. y는 2부터 6이었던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문제에서 뭐랬냐면 공역이랑 치역이 서로 같대. 헉, 뭔 소리야. 결론은 1대1 대응이라는 거야, 결국은. 왜냐면 이게 직선이고 공역이랑 치역이 같아야 되니까 2에서 6까지가 다 선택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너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면 될까? 아, 근데 둘이 곱한 게 0보다 크다네? 그럼 너도 알지만 이게 뭐야? 양수, 양수거나 음수, 음수 이런 패턴인 거거든요. 그러면은 너가 여기 지금 선생님이 축을 좀 그려보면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 축을 좀 그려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뭐죠? 여기에 y축이 있고요. 여기 2니까 어디 있는 거야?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Y축, 여기 x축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이해 가요? 뭔 소린지? 이렇게 좀 예쁘게 해줄게요. 요게 마일, 요게 3, 3 마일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얘가 2, 여기가 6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림이. 그러면 너 봐봐. 경우가 두 가지였어. 하나, A가 양수, B가 양수면 자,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면 돼요? 이렇게 그려지면 되잖아요. 왜요? Y 절편이거든, 얘가 B거든. 근데 B는 양수거든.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즉 몇 콤마 몇을 지나는 거야. 아, F 마일은 2 지나고 F3은 6 지나고 3일 때 6 지나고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어떻게 돼? 마일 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3 넣으면 3A 플러스 B. 연립하자. 둘이 뺄게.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A, A는 1, B는 몇이야? 3? 맞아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두 번째로 A가 음수고 B가 음수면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얘가 Y 절편 B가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꽝이었던 거야. 따라서 네가 원하는 최종적인 답은 결국은 A, B 요 두 개를 곱하니까 답은 1번이 답이 됩니다.